화장실 앉아서 먹어. 애매한가? 맛있겠다. 그냥 앉아서 먹어. 바닥에 앉아서 먹자. 그래?
이거 식후.
그런가 봐 한번 해볼까?
그런가 봐 너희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뭘 원하는 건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자라는 건지. 그게 아니야 미안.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나를 들어라.
돌아와서
뭐야? 뭐해? 이 형 뭐해?
절전 모드.
절전 모드. 이 형 뭐해?
자. 체력 그 충전하는 중.
안 졸려, 안 졸려. 안 졸려, 안 졸려, 안 졸려.
넌 진짜 나빴다.
그렇게 나오죠?
쓸모 없는 거부터?
네.
우는 거야, 우는 거야.
와!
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찍어줄게.
빙어 잡기?
어.
나도 좋아.
내가 찍어줄게. 한 번 타고 끝낼 것 같은데?
책임감.
그게 책임감이야. 에휴 진짜.
고기 먹어야 되는데.
남겨놓지 내가.
갔다 올게, 얘네 놀 때.
화물을? 언제 갈래?
지금.
<laughs> 지금 가고 싶지.
이 시끄러운.
아싸 수플렉스 아싸 딱지남
아싸 뭐하지? 아싸 하이보이
아싸 수플렉스 아싸 아파트 아싸.
아싸 얼음!
아싸 얼음! 아싸 아싸 아싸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싸 잠시만요!
아싸 이 얘기 아싸 너
아싸 나 뭐지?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방송이나 성경책부터 먼저 정리합시다.
싫어, 나만 소주 먹기 싫다니까.
짠해줄게.
맥주랑 짠 템포가 달라. 세트로 시켰어. 맛있겠다. 네가 미리 하면 우리가 생일 축하할게.
미리.
생일 축하해. 먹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그건 절대 아니고 내가 이 나이에 젊은 여자
밍맹몽. 그래서 아니 그 사람의 SS 팬이었거든. 그 감독님.
우리의 미래 밥벌이니까 빨리 잘해라. 이렇게 하고 내가 그냥 미래 밥벌이 맞아. 해라. 그래서
아.
되겠지만.
너무 맛있겠다.
저렇게 물건이 있지 않소.
흔한 손수건에 이름을 수놓은 것뿐이지 않습니까? 호패를 숨기는 것만큼이나.
그 와중에 본인
진토닉 해 먹으러 가자.
아, 그럴 수 있어.
이 단무지는 버립시다.
먹을 나이야. 이거 여기서 먹으면 안 돼?
언니 이거
근데 여기서 먹는 게 편할걸?
레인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불러줘. 어머!
왜 나도 몰래 나도 몰래.
어머, 약간 반자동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 나도 이걸
헐. 이거 라벨 안 따도 돼?
원주가 부를 때
이거 뒤로 돌려서 딱.
서비스 신.
전자레인지
설마 잘못 넣었어.
아니 이렇게.
야, 너네 전공 알아?
아, 네 개네.
네 개라고?
두 개가 아니라.
비싼 와인인데. 안 됐어.
차마 우리가 해줄 수가 없어.
맞아.
그러니까 괜히 했다가 큰일 나면은 미안합니다 형.
잣대. 잣대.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민재 잘한다.
야, 민재야!
와! 자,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잔을 들어라. 진짜 잘한다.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안 해도 아 대충
7일이면 선물이랑 현수막 소맥 알려주신다고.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야 돼.
그러면은 소주를 한 정.
소주는
아, 조금 더.
됐어.
하고
각도를 세우고
조금 더, 조금 더.
어떻게 나 면접
먼저 뒤로 붙여.
지금 1번 자기소개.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올라와.
오. 성공적 데뷔.
근데 그 양고기가
비닐장갑 좀 주세요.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약간 고기 잡내 이런 거.